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정보대학 컴퓨터학과 14학번 이준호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을 통해 조금이나마 학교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강의의 주제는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라로 어려워 보이는 주제이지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을 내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수업을 들을 때 끊임없이 고민하자는 내용을 가진 것으로 그 다음 슬라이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을 함축적으로 나타낸 슬라이드로 우선 첫 번째로 과목에 대한 이해입니다. 여러분들은 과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해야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그와 관련된 내용으로 저는 수업 내용의 이해, 그리고 공부 방식, 지적 호기심을 통해 연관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타나는 지적 호기심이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 왜 필요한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결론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까 드렸던 과목에 대한 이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과목과 수업에 대한 이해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내용이 되겠죠. 따로 별도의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은 어떤 과목을 배울 때는 우선 수업을 통해서 첫 번째로 배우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한 수업 내용의 이해로만은 과목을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이유로는 한 학기라는 짧은 시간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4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은 한 과목을 배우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사회, 수학 같은 것을 공부했을 때 조그만 파트만 공부한다고 했을 때도 한 학기 동안 200페이지가량 되는 책을 공부하였는데, 대학에서는 전공 한 과목은 400페이지 이상이 되는 책으로 나오는데 그것을 한 학기라는 짧은 시간에 배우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본인들의 노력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더 깊은 공부를 하여 과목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수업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따로 공부를 더 하여서 깊이 있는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게 과목 공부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어떤 공부 방식을 가지고 있었나요? 제가 보기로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존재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노트북이나 공책을 들고 다니며 모든 것을 필기하고 암기하며 공부하는 방식이 있었고, 다른 사람은 수업을 열심히 듣고 필요한 부분만 필기를 하고 나머지 시간에 끊임없이 공부에 대한 생각을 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두 유형의 학생이 같은 시간을 투자한다면 어떤 공부 유형의 학생이 좀 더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가요? 사실 학점을 받는 데 있어서는 전자나 후자 모두 학점을 잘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과목의 교수님들은 비슷한 유형으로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방식에서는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것이 지적 호기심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도 후자가 조금 더 공부를 더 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지적 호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때까지 설명드린 지적 호기심이라는 것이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효율성입니다. 우선 전공 과목들 사이에는 무조건 연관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다른 과 전공들을 많이 들어보진 못해서 모르긴 하지만 적어도 정보대학에서는 여러 과목들이 서로 연관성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과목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과 B라는 과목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유사한 경우가 많게 되는데, 그렇다면 아까 설명했던 두 유형의 학생들 중에 모든 내용을 암기하는 학생들의 경우 새로운 문제를 푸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생각을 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두 과목 사이의 연관성을 찾아내게 되고, 그리고 두 과목을 연결시켜 기억함으로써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더 오랫동안 기억에 남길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두 번째 학생의 경우는 새로운 공부가 아닌 자기가 했던 공부와 비슷한 공부를 하게 됨으로써 좀 더 편하게, 좀 더 쉽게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적 호기심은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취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학생이 공부를 계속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깊이 있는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 들어오는 정보를 입력하는 것보다는 자기가 계속해서 생각을 해서 깊이 있는 이해를 해야 하고, 따라서 이 조건이 필수 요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은 학교 생활을 하면서 단순한 수업 내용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 과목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업의 내용을 이해하는 것은 한 학기라는 너무 짧은 시간 동안은 벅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리고 다양한 공부 방식이 존재할 수 있지만 어떤 공부 방식을 채택하든지 그 과정에서 지적 호기심은 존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지적 호기심을 통해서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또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지적 호기심을 끊임없이 자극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노력을 하지 않는다면 지적 호기심이 생겨나는 시점이 없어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계속 호기심이 생기지 않아서 따로 더 이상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데, 그 과정을 멈추고 계속해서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남은 학교 생활 잘하시길 바랍니다.